아, 채팅 못 찍었다. 아, 손가락 개 아파. <laughs>
지젤 한번 보고 싶은데 요즘 지젤 안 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아,
근데 노칼방 하면 지제 볼 확률이 엄청 없잖아.
지젤 보려면 지하.
반으로 쫄지 반으로.
어. 그.
어 그래. 난 그냥 네임드에서 쓸게.
와, 아, 렉 걸렸다.
어, 래. 아 진짜
나 죽을 것 같은데.
망겜 씨. 아우.
우와!
이다.
경직 다 맞아서 죽었어.
나한테 와, 나한테 와.
아니
감사합니다.
나한테 오면 되겠는디.
나 그거에 안 좋은 추억 있어.
왜?
갈망님이 프레이 패턴 중에 바람 패턴 하는데 힐, 그 아리아 깔아가지고 아래로 내려오래.
어, 어.
그래서 내려가다가 <laughs> 죽었어. 그냥 가만히 있으면 살 건데. 괜히 움직인다.
나 사실 너 그 바람 패턴 때 점프하면 그 점프 패턴 있잖아.
너 죽이려고 했던 거야.
아.
그때 난 너에게 집을 깔 생각이었어.
어? 집 깔아주면 개이득이지.
아니, 딱 끝날 때쯤에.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녹냐?
그, 그 타이밍 잘 맞추잖아? <laughs> 이제 퀵 해야 되는 타이밍에 너 그 집에가 나와서 퀵 못함.
되게 개남네.
아! 저것은 자연이가 매우 극혐하는 킹카데믹이잖아.
아, 너무 싫다.
단추가 있다고?
킹검.
근데 섀댄 버그는 은근 고쳐주는 편이네, 이거.
그니까
아, 지금 관심 갖게 보고인 지금. 지금 섀댄 눈독을 들이고 있어.
어, 어.
드디어.
이제, 이제 코버트만, 코버트? 거 증발 안 하게 되면 개꿀각.
거짓말 안 하면
어우, 타이밍 good. 움직이지 마. 아우, 씨.
움직이지 마. 움직이는 새끼 다 범인이야.
바주라 까니까 귀신같이 도망가는 거야.
근데 만약에 탈리스만에 브이 스택화 되면 어떤데?
응. 개사기 돼. 진 너프 먹어도 할만한 개사기 돼 그냥.
아니, 버그만 패치돼도 너프할 만해.
버그 어 버그만 패치해도 너무 할만하지.
딜 보면은 이 버그 딜 감안해서 만든 거라고 생각 안 돼.
야, 이거 백 퍼센트 킬 가능하지?
어.
아, 무조건 돼, 무조건.
오케이.
바주라도 두 개 깔았다. 와, 씨, 스킬 뭔 다 쓰게 되잖아. 한 칠 초 만에 죽었는데?
음. 아, 근데 이거 일반 난이도 너프 먹어가지고, 너프
아,
어.
해가지고 존나 행복해.
이거 거의 테이블에스인데?
음.
아 너무 세다 님들.
저도 본캐 증폭이라 쩔도 되는데 그냥 일반감.
자, 일반인이 맘 편해.
님들 님들 너무 센 거 아님?
어.
아 너무 지강이다.
뭐라는 거야?
아포 원래 필요는 없겠다, 히카루도.
어차피 쿨 도니까 올리는 게 낫지. 그 보방 입장, 입장
아야, 안 돌아요. 안 돌아, 씨발. 아포 올리니까 너무 순식간에 해가지고 안 돌아.
안 돈다고?
안 돌아. 아포 끝나기 전에 좀 잡는데.
뭐야 이, 이게 잡혀?
히카루드를, 뭐지? 얘를 아포 끝나기 전에 잡는다니까? 그럼 안 돌아.
아, 너무 빨리 잡아서 안 돈다 그 말이라고.
어,
기다려야 된다고.
어.
새끼 어딨노?
힐 있니?
핏 있어. 아씨, 다 맞, 맞아야 된다. 아, 씨발.
오, 홀딩 됐네?
이번 크리처 정령 그 봉자 정령왕이라는 소문이
웰시 나올 것 같긴 해.
정령왕이나
정령왕은 안 줄 거 날방. 정령왕 안 주지. 왜냐면 히든 이번에 사막 패키지 hidden creature로 정령왕인데 그걸 풀면은 안 그건 안.
그냥 크리처 초돌이면 참 좋겠어 그냥.
알고 보니 creature 먹이. 거 개소름.
아 씨발. <laughs> 바로 저거 뺨 때려야 돼 그냥.
<laughs> 존나 소름.
홀리 전용 creature란 말도 있던데.
나자르 말밥 이런 거 나올 수도 있지.
나자르랑 말밥이 섞인 거임.
아, 개사기.
아 누구야?
뭐야, 누구야.
어, 뭐야?
와 확실히 존나 약해졌다 이 체력.
야, 야 이거 나 인파 왔으면 one turn kill이다.
그냥 짤딜로 죽이자.
짤딜로 잡을 수 있나?
이가 켰다.
아 이가 안 킨 거야?
어.
이거 자연이 이가 켰으면 그냥 잡았을 것 같은데. 그 와중에 지금 주인이 죽어요.
부활해줘요. 아, 나 말하는 도중이라 가지고. 내 탓 아님. 짤딜로는 못 잡겠다.
아포가 필요가 없을 뿐이지.
아, 살려줘요. 야, 잡겠는데.
아, 힐 없는데.
빨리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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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았다.
잡았다.
때리는,
어, 잡아, 잡아, 잡았어. 야, 이거 잡네. 한 칠 분? 칠 분 나왔을 것 같은데?
아, 팔 분 사 초.
팔 분.
아깝다.
이야, 오 초만 빨리 깼어도 칠 분이었다.
나 대망이 나옴? 다섯 개.